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중간에는 이제 해설입니다. 해설 강의하듯이 정말 상세하게 넣어놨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구어체로 제가 강의하듯이 이렇게 해설을 풀어놨어요. 뭐 뭐 했습니다. 뭐 존칭어 써가면서. 근데 이제 출판 쪽에서 아, 이렇게 내는 책은 없다 <laughs> 라고 해서 딱 이제 구어체가 아닌 진짜 문어체처럼 이렇게 실제 책에 쓰는 말로 바꾸어가지고 냈는데 구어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그만큼 상세하게 실어놔서 여러분 보시기 좋게끔 만들어놨기 때문에 혼자서 학습하시는 분들 충분히 어려움 없이 하실 수는 있는데, 이제 뭐 혹시 빠진 부분이라든지 제가 더 보완해드리고 싶은 게 있으면, 그리고 포커스 잡는 부분 때문에 이제 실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파트 4의 모의고사입니다. 모의고사에도 해설을 넣어 놓았는데 이제 300제만큼 자세히 넣어 놓지는 않았습니다. 간단간단하게 넣어 놓았고요. 그래서 중요한 핵심 내용 넣어서 이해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고, 모의고사 정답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300제처럼 선지별 응답자 수도 넣었고요. 그리고 내가 선택한 선지가 딴 사람들은 얼마만큼 많이 같이 선택을 했는지, 아, 이 부분에서 사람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거구나, 그런 퍼센트를 봐가면서도 또 정답률 퍼센트도 확인을 하면서도 아, 이게 어려운 문제, 쉬운 문제 확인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쭉 풀지 마시고요. 내가 내 실력을 점검해보고자 할 때 시간을 정하세요. 10문제니까 실제 이제 시험 칠 때 자동차 구조원리 10문제, 도로교통법규 10문제지 않습니까? 그 10문제 한 문제당 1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10분을 쳐야 되는데 OMR 카드 작성할 시간도 있고 자동차 구조 원리에서는 최대한 시간을 세이브 하셔야 돼요. 그래서 7분이나 8분 혼자서 이제 스톱워치를 이용해서 시간을 정하세요. 그래서 7분이면 7분, 8분이면 8분 동안 내가 10문제를 풀어내겠다라는 개념. 그래서 시간 딱 됐을 때 정확하게 덮고 내가 몇 문제 맞췄는지. 그래서 항상 8문제, 9문제, 10문제, 그러니까 8, 9, 12 항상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학습을 잘하고 계신 거고, 9점, 9점, 10점 계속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딴짓 하셔도 돼요. 딴짓이라는 얘기는 이 기본서 내용 말고 그 외에 여러분 더 학습하고 싶으신 부분 더 이제 확장을 해서 하셔도 돼요. 근데 6개, 5개, 7개, 뭐 10개까지 갔다가 들쑥날쑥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기본 내용이 아직 확실히 다 안 잡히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척도를 이제 여러분 스스로 학습이 잘 되었는지 아닌지 피드백 스스로 해보시기 위해서 이런 모의고사를 준비했으니까 거기 맞춰가지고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이제 아시겠죠? <laughs> 자, 제1회 모의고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먼저 해설 보기 전에 일단은 시험부터 먼저 보셔야 된다, 그죠? 딱 시간 정해가지고 문제부터 딱 보시고 몇 점인지 확인부터 해 주십사라는 부분인 거예요. 실제 문제 내듯이 준비를 했으니까. 예. 자, 1번입니다. 전자제어 기관에서 throttle body의 기능으로 가장 적당한 게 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Throttle body 안에 뭐가 있다? 스로틀 밸브가 있다는 얘기죠. 스로틀 밸브가 하는 역할이 뭐다? 공기량. 흡입되는 연소실에 흡입되는 공기량을 조절한다. 실제 시험 쳐 보시면 알겠지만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300제 뭐 그 앞에 뭐 문제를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난이도 높은 문제를 다루다가 모의고사 딱 보면 문제 약간 쉽게 다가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쉬운 문제부터 조금 어려운 문제까지 넣어놨으니까 스스로 척도, 평가하는 척도로 사용하시면 좋다. 이 얘기인 겁니다.